안녕하세요. 조엘팸입니다. 오늘은 FSD 베타 버전 십 점 팔 점 일로 일반도로 완전 자율주행 영상을 낮과 밤으로 나누어 보여드리겠습니다.
Now turn left onto Grand Avenue.
출발 장소가 같지는 않지만 근처에서 출발했습니다. 이전에는 앞에 상황이면 속도를 많이 줄였는데 이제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속도를 많이 줄이지 않습니다. 좌회전도 부드럽게 회전합니다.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first exit.
라운드 어바웃 진입도 많이 발전하여 자연스럽게 진입합니다. 지금 FSD 베타 모드는 어설트입니다. 어설트는 FSD 베타가 사람과 가장 비슷하게 운전하는 모드입니다. 직진 도로는 사 배속으로 돌리겠습니다. 직진은 이제 너무 안정적으로 운전합니다. 그럼 이제 완전 자율주행 밤 버전을 보시겠습니다. 출발하면서 급작스럽게 핸들을 돌려 제지를 하고 다시 에프에스디를 켰습니다.
Now turn left onto West Palisades Boulevard.
미국은 좌회전 신호가 없는 곳이 많아 반대편 직진 차량이 안 올 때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낮에 지나갔던 도로입니다.
Now turn left.
이곳도 직진 신호를 받고 반대편 직진 차량이 안 올 때 좌회전을 합니다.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first exit.
낮에 지나갔던 라운드어바웃, 밤이라 그런지 조금은 조심스럽게 지나갑니다.
직진 운전은 사 배속으로 돌리겠습니다. 밤이라 그런지 라운드어바웃을 조심스럽게 진입합니다.
In five hundred feet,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left.
확실히 전 버전보다 라운드어바웃 진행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도로에 사람이 있으면 피해서 지나갑니다. FSD 베타 십 점 팔 점 일 버전은 전 버전보다 더 민감하게 운전자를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 전방주시를 하지 않거나 핸들을 잡지 않으면 더 민감하게 경고를 해줍니다. 방지턱도 인식해서 속도를 줄이고 지나갑니다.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second exit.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Station Parkway.
FSD 베타 버전 화면은 차량과 사람, 그리고 여러 장애물들을 거의 정확하게 다 표현해줍니다.
Now turn right onto Station Parkway.
밤에 시야가 잘 안 보이는 곳도 화면에 잘 표현해줍니다. 이런 깜깜한 도로를 지나갈 때 화면에 사람이 있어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Station Parkway.
매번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마다 기술에 놀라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Now turn right onto Station Parkway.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first.